평소에는 안전한 듯 보이는 맨홀. 하지만 폭우가 쏟아지면 수압에 의해 뚜껑이 열리는 일이 빈번해서 대형 사고의 위험을 안고 있는데요. 추락 방지 시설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지자체 예산과 의지에 맡겨져 있어서 시설 설치는 여전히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지자 도로 위 맨홀 뚜껑이 열리면서 주변의 물이 솟구치며 빨려 들어갑니다. 수압으로 튀어나온 맨홀 뚜껑은 버스 바닥을 뚫기까지 합니다. 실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서초구에서 길을 걷던 남매가 맨홀로 빨려 들어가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맨홀 사고는 치명적입니다. 공식 통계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일곱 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네 건, 통계상으로 잡히지 않은 사고까지 포함하면 시민들의 공포와 불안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서초구 참사 이후 신설이나 정비 시 맨홀의 추락방지 시설 설치를 의무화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전체 맨홀 가운데 실제 설치율은 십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총 이십팔만 팔천여 개 가운데 오만 삼천여 개만 우선 설치 대상으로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그마저도 서울시는 올해 목표량을 이만 삼천삼백이십오 개로 세웠지만 달성률은 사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른바 통계 착시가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전체 맨홀이 아닌 우선 설치 대상, 그 중에서도 설치한 거에 대해서만 야 이렇게 설치했으니까 이게 착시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도 집행부에서는 어떤 저기를 빨리빨리 진행을 안 하는 게 저 역시 답답합니다.
문제는 설치 의무화를 지자체 예산과 의지에 떠넘긴 것에 있습니다. 실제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가운데 열아홉 개 구는 서울시 평균 설치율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전체 맨홀에 대한 로드맵을 다시 수립하고 조기 예산 집행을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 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 tv 뉴스.